뭐 이제 서당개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하도 이제 듣는 게 이제 그런 거다 보니까 이런 이제 뭐 본능만 살아있는, 예, 이성이 없는 동물들도 사람처럼 뭐 따라한다 뭐 이런 말이 되겠죠. 하물며 5년 동안 하면서 이런 거는 제가 예측을 못했어요. 아무리 이렇게 잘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더라도 최근에 보니까 또 댓글 달린 거 보니까 뭐 이제 볼륨 5는 이제 뭐 평평지구를 제가 올린다고 했으니까, 그것도 최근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깨어나셔갖고 평평지구에 대해서 쭉 올리는데, 제가 바라는 상은 아니었어요. 종교와 결합되는 평평지구, 뭐와 결합되는 평평지구 이런 게 아닌 과학적으로 이렇게 다툼이 있더라도 풀 수 있는 그런 걸 원했는데, 아무튼 이거 참 댓글 달린 거 전부 예전에 다 그냥 해결, 다 완벽하게 증명이 된 것들 이런 걸 다시 들고 와요. 사람을 지치게 하는 거죠. 싸움 중에 사람을 이제 고문 중에 가장 이제 무서운 고문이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해갖고 계속 같은 답변을 이제 하루 종일. 아이고 참, 어떤 놈이 아주 그냥 신이 나갖고 이놈들은 개기월식 일식 달에 뭐 이런 거 막 얘기하는데, 제가 딱 한 가지만 그런 질문하는 사람 물어볼게요. 제가 진짜 너무 기가 차갖고 쌍욕을 달아놨지만, 달을 정의할 수 있나? 지금 현재 과학 여태까지 나온 그런 모든, 그런 것들을 통틀어서 달이라는 물질에 대해서 정의할 수 있나? 저는 딱 한 가지 얘기하면 아무것도 말을 못 할걸요? 자, 달이 고체라며요. 딱딱한 돌덩어리라며요. 그 땅땅한 돌덩어리 뒤에 있는 별이 어떻게 찍히냐고. 밤에 반달이 되든 보름달이 되든 초승달이 되든 그 뒤에 있는 것이 고체면 안 보여야지. 뒤에 있는 게 투과돼서. 마치 자신이 모든 거를 다 알고 있고 이 전 세상에 있는 모든 정보가 다 사실에 근거한 얘기라고 판단을 하고 이렇게 물어봐요. 참 갑갑한 거죠 이게. 그렇게 엉터리 얘기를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많이 얘기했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적도에서는 배가 이렇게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좀 둥그리 분들이 좀 보시라고 제가 들고 나온 사진인데, 자, 보세요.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진실을 말하는 사람보다 미움받는 사람은 없다고.
건물은 직각으로 쓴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직각으로 쓴 건물이 다른 나라에서는 뭐 40도로 기울어지고 30도로 기울어지고 10도로 기울어지고 그런 게 없잖아요. 똑같이 90도로 세우잖아요. 그러면 지구에 곡률이 있다면 그 기울기가 달라야 된다고. 여기서 잰 90도가 그쪽에서도 똑같이 90도가 나올 수가 없어. 왜냐? 기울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측량을 많이 했어요. 그 상당한 거리가 떨어진. 자, 그러면 그 어떤 사람이 참 엉터리 무슨 어디서 이제 베껴온 거를 쭉 써놔갖고 제가 참 기가 차갖고, 예, 그것도 이제 <laughs> 쌍욕을 달아줬는데, 자, 보세요. 자, 서울에서 건물을 90도로 짓잖아요. 근데 부산에서도 건물을 90도로 지어요. 근데 곡률이 있어갖고 그게 90도가 된 거라면 아래와 그 서울에 있는 빌딩하고 부산에 있는 빌딩하고 아래하고 위에 부분의 그 거리가 달라야죠. 왜냐? 기울어졌기 때문에. 그러나 위와 아래가 똑같습니다. 그 이해를 못할 분이 있어갖고 제가 하나 예를 들게요. 농구공에다가 내가 강력본드로 성냥개비 하나를 딱 이렇게 붙여놔요. 그런데 한 90도 되는, 그러니까 45도 되는 데다가 또 똑같이 그 성냥개비를 강력본드로 딱 붙여놔요. 당연히 곡률 때문에 건물은 내가 처음에 붙여놓은 성냥개비보다 더 많이 기울어진 거예요. 그러나 거기서는 그게 또 직각이겠지. 왜냐면 360도 구라는 게 상하 위 좌우 이렇게 제가 틀어진 거 이런 게 말을 할 수 없다고, 정의할 수 없다고 얘기했으니까. 근데 그런 게 없다고. 아이고 참, 이게 이 정도로 무서운 겁니다. 사람의 이런 mind controlling이라는 게. 그러니까 목숨도 뺏을 수 있는 거죠. 이런 허황된 돈으로. 예, 시간이 돈으로, 시간을 다 이제 돈으로 환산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알바비 뭐 몇 시간에 얼마, 그냥 믿게끔 만드는 거예요. 실제로 그게 아닌데 시간이 어떻게 돈입니까? 시간이 삶이지. 예, 이게 제가 이번에 한국은 점령당했다라는 책에서 상당히 좀 의미 있게 다룬 내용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계속 태워갖고 결국에는 여러분 세일즈맨의 죽음인가 그것도 보면 나오지만 뒤를 돌아보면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요. 예, 그러다가 이렇게 어떤 헤게모니에 점령당하면은 마태에 가는 거죠. 나라가 없어지는 거죠. 예, 전 세계를 점령하는 인간들은 또 따로 있고. <clears throat> 자, 오늘 이제 볼륨 5에 오랜만에 올리니까 그간 이제 볼륨 6에서 어떤 일이 있었나. 최근에 제가 또 이제 집중하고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이제 펜벤다졸이라고 해서 파나쿠어시라는 개 구충제에 관해서 상당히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갖고 야, 이것은 내가 봤을 때 어떤 그 red flag랑 아니면 false flag로 이용될 수 있는 것은 아닌가. 보세요. 그동안 좀비 영화 쭉 나오면서 대한민국이 많이 거론됐죠. 그래서 좀 의심이 든다. 또 최근에 또 어떤 여성분께서는 뭐 수혈이 뭐 잘못됐다 그랬나, 뭐 바늘이 오염된 바늘에서 살파먹는 바이러스가 나왔네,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가 나왔어요. 하여튼 뭐 여러 의심이 드는 정황 속에서 지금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지금 약을 구할 수도 없대요. 이게 지금 개 구충제를 옛날에 그렇게 안 팔리던 게. 자, 이것이 농간이든 어떻든 자신의 몸을 실험 대상군으로 삼지 않았으면 좋을 것을 하면은 이제 이게 완전 그 공식처럼 딱 뛰쳐나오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죽으라는 얘기냐? 아, 죽으라고 제가 이런 말을 할 리가 없죠. 다, 예, 오래 사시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히려. 근데 이제 참, 요 전 영상의 볼륨 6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몸을 약 알칼리로 만들면 암은 저절로 사라진다. 산성도에서만 암은 존재한다. 호기성이냐 혐기성이냐 알아봐라. 이런 얘기를 괜히 드린 게 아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이거 이제 뭐 평평지구 얘기하다 보면 이런 게 다 튀어나와요. 뭐 건강, 뭐 미래, 뭐 이런 식량 이런 것들. 왜냐? 평평지구를 속여야지만 이게 가능하다. 이제 종교까지 들어가죠, 여기는. 그래서 참 최근에 많은 분들이 평평지구에 대해서 깨어난 거는 참 다행스럽게 생각하지만, 또 반면에 아직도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참 애석하게 생각합니다. 본인의 선택이니까 뭐 알아서 하셔라. 저랑 전혀 상관없어요. 그냥 모르고 돌아가셔도 되고 나중에 뭐 후회를 해도 되고 전혀 저는 상관없고, 다만 이런 말을 말해줬던 사람이 있었다를 뭐 참 떨어지는 마지막 잎새를 보면서 떠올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는 거고. 한 번 속으면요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속게 돼 있어요. 사람은 아무리 증거를 내밀고 해도 다 필요 없죠. 왜냐, 머리는 그거에 다 저 뇌 문신이 새겨지는 거예요. 완전히 뇌에 문신이 새겨져 갖고 그 사람이 그 어떠한 증거를 내밀더라도 그것은 의미가 없어져 버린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자, 저게 말이 됩니까? 저 적도에서는 배가 저렇게 간다는 게, 아까 이것도 건물 그 기울어짐을 또 얘기해야 되죠. 피사의 사탑처럼 기울어지지 않았죠. 그거는 여러분들 모두 지금 어떤 그 둥근 지구에서 벌어지는 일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물리적으로 하나도 말이 안 맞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좀 낫지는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인데, 잠깐 이제 한국은 점령당했다라는 책 세미나 11월 10일 KDB 오후 1시부터 오후 4시까지, 그리고 4시부터 이후에는 저녁 7시까지 또 뷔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일부 몇 분은 또 부득이한 사정으로 못 오시게 된 점 참 좀 아쉽죠. 참 이번에 너무나도 좋은 내용인데, 특히 참 이거 제가 황화수소, 제가 뭔가 걱정이 된다, 뭔가 걱정이 된다 하면 그게 참 어떠한 뭐 그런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깝다. 좀 들으시면 좋을 법한 내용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래서 이제 뭐 황화수소에 대한 내용부터 해서 뭐 아까 전에 그때도 말씀드린 뭐 여러 가지 병균, 질병 이런 거에 관한 내용들, 그리고 이제 뭐 5G 그것까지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최대한 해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힘들죠. 이게 사람이 진짜 이 많은 것들을 한 번에 다 알린다라는 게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특히 좀 자기에게 발언 기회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셔갖고 그 중에 몇 분 해서 이제 발언 기회를 드리는 걸로. 근데 이분은 이제 한국에서 이런 보여지는 뭐 자급자족에 대한 거를 절실히 느끼시는 분이고, 어떤 공동체 그런 것을 좀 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뭐 그렇고, 그리고 이제 볼륨 6에서 바로 오늘 올린 내용인데, 참 자비를 들여갖고 전단지를 뭐 엄청 찍어갖고 지금 뿌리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anti chemtrail을 반대하는 그런 운동이죠. 그래서 이분을 좀 많이 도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참 저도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하여튼 좀 제 코가 석자라서 하여튼 뭐 그런데, 좀 어쨌든 뭐 도움이 되려고 나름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세미나는 그렇게 이제 마치겠다. 책이 쏙쏙 이제 다 배송이 되니까 뭐 제 책을 읽으면 이제 뭐 충격을 받는 분들이 많죠. 자신이 보지 못한 세상을 다 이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늦게 알아차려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됩니다. 빨리 알아차렸다고 그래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좀 남들보다 늦었다고, 한 발 늦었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고요.
아이고 참 볼륨 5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니까 기쁜데, 그동안은 그냥 다른 사람들 올린 거 이렇게 특히 외국에 있는 flat earther들이 올린 거를 따와서 이게 모비진으로 녹화해 갖고 올리고 했는데, 또 이렇게 장시간 녹화를 하니까 좋습니다. 이제 너무나도 쉬우니까 다 알아차리는 거죠. 못 알아차렸다라는 거는 글쎄요, 이제 상식선에서는 <laughs> 절대 이해가 불가능하고, 이 사람들은 어떤 이렇게 좀 어둠의 세력들은 아닌가 이런 생각마저 들 정도로 그렇다. 그래서 이제 지금 1세 나는 다 팔렸고 2세 이제 거의 다 나가고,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 아마 3세가 나갈 것 같은데요. 그때 3세에서 또 우리 또 어머니, 저희 이제 성순출판사가 저희 어머니 존함을 이제 그대로 쓴 건데, 아니 내가 오죽하면은 그 어머님의 이름을 걸고, 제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어머니인데, 심지어는 제 이름 석자를 걸고 얼굴을 걸고 지구가 평평하다는 말을 5년 전부터 했으면은 이 사람이 최소한 막대 먹은 사람 아니겠거나 이 정도는 알아야죠. 제가 마치 그냥 어떤 음모론자나 이렇게 음모론 그 이상입니다. 그 이상, 상상 이상을 넘어가는 세상을 보고 있죠. 그래서 매트릭스를 깨어나는 방법 이런 것들, 이번에 한국은 점령 당했다 이런 거 보면은 바로 볼 수 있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아이고 감사드리고, 최근에도 참 여러 일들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불행하고 고통스럽게 죽어가나, 이 나라를 빼앗겼기 때문에 그래요. 빼앗겼다는 게 권력자들이 쥐고 흔드는데 이놈들이 참 나쁜 짓거리를 하고 있다. 왜 이런 것들을 안 알리겠습니까? 진실을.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제거가 될 사람들한테 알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제거를 시킬 사람들한테 자신들의 약점을 잡힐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제가 아젠다 2030 얘기했지만 참 대한민국 2030년부터는 아예 그냥 끝장난다라는 기사가 나는데 00 탈락하면 23이잖아요. 23은 W라고 말씀드렸고요. 왜냐면 알파벳에서 23번째 있기 때문에. 이것이 다시 33이 된다. 이것은 뭐 프리메이슨이란 말을 했고, 최근에는 이런 정보를 조금씩 조금씩 아주 미미하게나마 흘리는 단체들이 생겼어요. 제가 아주 깊게 보는데, 제가 깊게 보는 만치 좀 어떤 뭐라 그럴까, 불안감을 느끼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서도 그만큼 상응하는 것들을, 상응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흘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의 빚을 뺏어서 하늘에다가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이 있다. 염소를 타고 다니면서 빚을 거두는 사람. Way가 뭡니까? WAY. W는 아까 제가 프리메이슨이라고 말씀드렸고요. 33. A가 뭡니까? Alphabet Revolution. 알파. 알파는 이제 다시 그 뿔 달린, 뭐 보통 이제 황소를 많이, pentagram, 그 염소를 많이 얘기하죠. 염소. Y가 뭐냐? 그 지팡이에요. 그 여러분들 그 땅굴이라고 하죠. 땅굴꾼이라고 그러나, 뱀 잡을 때 왜 이렇게 Y자 모양으로 짝대기로 이렇게 뱀 모가지 딱 눌러갖고 잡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막대기로 사용된다. Way야, way. 길. 이제 그 이런 프리메이슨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방해되는 독사라고 보는 거죠. 그런 애들은 그냥 딱 모가지를 눌러갖고 잡아간다 이런 거예요. 그 way라는 뜻이. My는 뭐예요? My. <laughs> My way. 참 이게 여러분들 하여튼 한국은 점령당했다라는 책을 읽으시면은 엄청난 소름이 돋죠. 대단히 감사하고, 뭐 이런 말씀 저런 말씀 드리다 보면은 참 시간이 속절없이 흐릅니다. 얼마나 많은 말을 제가 쏟아내야 될지, 참. 근데 솔직히 이번 세미나는 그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제가 뷔페에서 또 이런 뭐 발언 이런 것들을 또 연결하면서 많은 분들하고 소통을 해야 돼요. 왜냐, 지금 대한민국 인구가 이렇게 고꾸라지고 있는데 이분들이라도 살아야죠. 소수라도, 소수점이라도 살아야죠. 나라가 없어지게 생겼는데 지금. 이런 거를 원하는 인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건데, 여러분들 속지 마셔라. 그 자신이 무슨 정치인이네 하면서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박으면 돼요. 그 나라에다가 원수를 박아놓으면 돼. Enemy, 적. 내가 정말 싫어하는 나라가 있다. 그 나라에다 그 자신 그 뭐랄까, 어떤 테러리스트 같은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박아놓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헬조선이 됐겠어요? 왜 패망하겠어요 지금? 아니 패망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하여튼 쪼그라들겠어요. 하여튼 뭐 자살률이 치솟고 막 해외로 이민하는 사람도 치솟고 하는데, 그런 것은 우리가 잘못된 사람들을 뽑았거나 아니면 그 사람들에게 속아 넘어갔기 때문에 이러한 비극이 일어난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 이것들이 전부 또 종교하고도 밀접한 관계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책을 쓰다 보니까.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공과 사를 구분해야 된다라는 게 또 맞는 말입니다. 이게 지금 어떤 특정 집단에서 벌이는 행위들이 상당히 대한민국에는 암울한 그런 걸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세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또 삶을 배워가고 하나하나 또 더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몸에서 또 쌓일 수 있는 나쁜 것들을 또 이렇게 해주는 게 좋다, 이렇게 빼주는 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외국에 있는 분이 이제 뭐 저 방사선 치료 이런 거를 말씀하셔갖고 참 여러분들하고 막 양 이런저런 얘기 하는데, 저는 이제 너무 의존하는 삶은 좀 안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여기 아니면 나는 살 수 없어, 이런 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말뜻을 이해할 수 있는 분은 고개를 끄덕이실 거고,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감사하고요. 저 볼륨 5도 가끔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018년도 편평지구 컨퍼런스가 있는 방이기 때문에 아유 날리기가 너무 좀 그래요. 날릴 수는 없다 이 말씀드리고, 대신에 제가 뭐 이게 광고 신청도 안 하고 책 잡힐 짓을 안 합니다. 이게 광고 신청하고 뭐 하면 얘네들이 따르는 룰에 안 따르게 되면 이게 날아가기 때문에 광고 신청 안 하고 이러니까 뭐 날아갈 리는 없죠. 아주 어긋난 짓을 안 한다 그러면. 하여튼 그렇고, 편평지구에 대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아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또 새록새록 또 책들이 나온다는 거 참 좋습니다. 그리고 3세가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한번 컨트리 가수인데 외국에서 플레러서맨이라고 그 사람 한번 초빙해 갖고 한번 또 이런 또 컨퍼런스라든가 아니면 세미나를 한번 여는 것은 어떤가, 뭐 저 나름의 그런 소신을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요즘도 태양에 대해서 좀 새로운 사실들을 많이 쏙쏙 말씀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나사한테 들은 그런 태양 말고 실제 태양은 전혀 다른, 참 상상하기도 힘든 그런 것일 것이다. 이거 제가 한번 날 잡아갖고 한번 쭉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기사하고 쭉 해갖고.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좀 더 뭐 말을 하고 싶은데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볼륨 5 아직도 계속 구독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